올해 추석 방송에서 방영된 미우새는 시청자들에게 예상치 못한 드라마틱한 순간을 선사했다. 특히 이수민과 원혁 부부의 갈등이 폭발하며 가족 간의 갈등이 얼마나 깊어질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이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선 가족 드라마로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방송에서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이수민의 아버지인 이용식이 자신의 딸과 사위 간의 심각한 갈등을 목격하는 장면이었다. 이수민과 원혁의 관계는 표면적으로는 평온해 보였으나 내면에 감춰진 갈등은 점차 불거지기 시작했다. 원인은 복잡했지만 갈등의 핵심은 원혁의 불성실한 태도와 이수민의 감정적인 반응이었다. 원혁은 가정의 중요한 사안에 대해 무책임한 태도를 보였고, 이로 인해 이수민은 깊은 실망감과 분노를 느꼈다. 이 감정의 폭발은 결국 이용식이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상황을 초래하게 되었다. 이용식은 아버지로서 자신의 딸이 겪는 고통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다. 그는 이수민과 원혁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나섰지만 오히려 그의 개입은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방송에서 이용식은 딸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며 원혁의 태도에 대해 거침없이 비판을 쏟아냈다. 너는 가정을 꾸렸으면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한다. 이용식은 원혁에게 말했다. 이수민은 너에게 충분한 사랑과 지원을 받고 있지 않다. 이러한 발언은 방송 내내 강조되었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가족 간의 갈등이 얼마나 복잡하고 감정적으로 격렬할 수 있는지를 강하게 보여주었다. 이용식의 깊은 실망과 분노는 방송 화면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시청자들은 그가 딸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다. 방송 내내 이수민과 원혁의 갈등은 계속해서 심화되었다. 이수민은 원혁이 가정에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고 느꼈고, 원혁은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며 그에 대한 비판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두 사람 사이의 신뢰를 크게 무너뜨렸다. 이수민은 원혁에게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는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고, 원혁 또한 이수민의 감정적인 반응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두 사람 간의 논쟁은 결국 그들의 관계에 심각한 균열을 일으켰다. 시청자들은 이 부부가 과연 이 갈등을 해결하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관계가 더욱 악화될지에 대해 큰 궁금증을 가졌다. 가족 내 갈등이 단순한 불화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깊은 감정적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이 방송을 통해 경각심을 느꼈을 것이다.
이번 추석 방송에서 보여준 이수민과 원혁 부부의 갈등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다. 그것은 가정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깊은 갈등과 이를 해결하는 과정이 얼마나 복잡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그려냈다. 특히 이수민의 아버지인 이용식의 개입은 그 갈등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고, 가족 간의 상호작용이 어떻게 사람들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다. 방송 이후 많은 시청자들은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수민과 원혁 부부가 과연 서로의 신뢰를 회복하고 갈등을 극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들의 관계가 더욱 악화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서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깨닫게 했다. 이수민과 원혁, 그리고 이용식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남을 것이다.